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검마입니다. 오늘은 여기다. 뭐야, 고대의 주문서? 첫 득템이 고대의 주문서라. 무슨 의미지? What do you mean? 와, 근데 50분이나 됐는데 아이템이 안 떠? 컹싸긴 하다. 채널을 바꿔야 돼, 채널을 바꿔야 돼. <clears throat> 지금 2시간 동안 장비 자체도 아예 안 뜸. <laughs> 아니, 아까 이거 고대 주문서 하나 떴는데 이거 뜬 이후로부터 단 하나도 안 뜸. 드디어 하나 떴다. 와, 드디어 백궁 하나 떴습니다, 형님들. 이제 라스트 백스. 이제 원빵 좀 떠줄라나? 100인데? 원빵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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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상? 골드마누트. 좀 아쉽구만. 와, 이 모자는 되게 오랜만에 먹네. 흑마로. 아니, 모자 이것도 0.005 확률인데 또 이것 뜨네. 라이트 멘티스. 오! 와우. 열심히 절하는 중. <laughs> 제가 감사합니다. 그래서 형이 오, 뭐야, 주문서 떴다, 주문서 떴다, 주문서 떴다. 오. Okay, like that. You know what? It's here? Yeah? 주문서, 주문서. You know what that? 분명 이거 밑고라한테서 뜬 거 제가 봤습니다. 따라라, 따, 궁짝짝, 궁짝짝. 들어갑니다, 형님들. 형님들, 착석하세요, 형님들. 착석하셨습니까, 형님들? 들어갑니다, 이때. Like that. 1, 2, 3. 1, 2, 3. 1, 2, 3. Let's go. Here you are that? You know what that? 종료되었습니다, 형님들. 아, 이거지. 이거지. 근데 이 자리를 주신 형님 누구십니까? 바로 우리 쌍욕 형님, 용기사 형님, 드래곤 워리어. 앞으로 드래곤 워리어 만날 때마다 인사 모직이 받겠습니다, 형님들. 다이렉트로 박습니다. 상남자답게. 내 거니까. 뭐 동서남북 그딴 거 없습니다. 그냥 바로 박습니다, 형님들. 10초 만에 7개 다 박아버렸습니다. 갑니다. 자, 갑니다. 오! 어? 와, 7작 성공했어. 아니, 운이 말이 되나 이게?
대시프 마스터 세자리 축하드립니다.
어? 무명 형님! 할 때까지 leveling을 멈추나요? 라고 하는데. 어?
안녕하십니까, 형님. 무명 새롭게 인사드립니다.
드레이크 형님. 아니 무명 형님 왜 또 5,000원이나 또 돈을 쏘십니까 형님? 이미 어저께도 그렇게 많이 돈 주셔놓고.